안녕하십니까, 자동차 명가입니다. 오늘 멀리서 오신 분인데 라구나 차량이 2012년식 라구나 차량에 가성비 좋은 아테나, 매직카 아테나입니다. 아테나. 세미 양방향이라고 눌렀을 때만 이제 위에 LED 등이 4개 정도 나오죠. 예. 자, 이거를 장착을 해들어갔는데요. 장착 시간은 한 1시간, 1시간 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류 뭐 이런 거 없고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뭐 삼성차 같은 경우는 각 지역에서 많이 와요. 뭐 이제 여기는 구미니까 뭐 상주, 김천, 영주, 안동, 뭐 대구에서도 오시고 뭐 이런 오시는데 잘 장착하는 사람이 잘 없죠. 그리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되게 오랫동안 삼성차를 많이 까다로운 차들을 좀 많이 했거든요. 예. 자, 요거 이제 잠금, 열림, 트렁크, 열쇠 있는데 열쇠를 누르면 시동이 걸립니다. 지금 원래 크락션으로 빵빵 소리가 나는데 시끄러워서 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동 걸리면 25분 동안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25분 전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니면 안 가게 됐다 그러면 다시 길게 누르시면 되고요. 길게 눌러볼게요. 시동이 꺼지죠. 마지막에 히터 켜고 내렸으면 히터가 지금 공회전 중에 나오고 있죠. 엔진이 열받으면 열받을수록 더 따뜻한 바람이 나올 거고, 뭐 에어컨 틀어놨으면 에어컨이 나올 거고, 보통 수신거리가 아테나 이제 보통 양방향이 한 최대 한 200m, 뭐 못 나오면 150m 정도 나오거든요. 그건 이제 차 보인다는 기준 해서 그 정도 나오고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류 뭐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얘는 건전지 교체 방식이거든요. 뒤에 동전만한 그런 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테나 같은 경우는 이제 가성비 양방향 중에서는 괜찮은데 오토도 근처가 문 열리고 멀어지면 문 닫히고 얘가 가능하죠. 멀어지면 또 닫히고 합니다. 그리고 노크 센서 비밀번호를 4개를 설정해서 때리시면은 비밀번호 4개를 하면 문이 열리거든요. 그러니까 스마트키를 잊어버려서도 상관없어요. 이 노크 센서로 문을 열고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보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잊어버려도 야, 비밀번호 내가 아는 그 번호만 사용해서 문을 열고 주행이 가능하니까 뭐 어려울 게 없겠죠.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라구나 초창기 SM5, 뉴SM5 매직카 아테나 장착이 들어갔습니다. 예, 여기 자동차 명가 있고요. 예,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